매달 전쟁기념관에서는 안보 교양 특강인 용산특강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이번 달엔 이희완 국가보훈부 차관이 강연자로 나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백칠십 석 규모의 전쟁기념관 이병용홀에 사람들이 가득 찬 가운데 이희완 보훈부 차관이 강연을 하자 참석자들이 두 눈을 반짝이며 이 차관의 말을 경청합니다. 이 차관과 시민들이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는 이 현장은 전쟁기념사업회가 기획한 용산특강의 모습입니다. 용산특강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초청해 매달 강좌가 진행되는데 이번 달은 호국보훈의 달인 만큼 이 차관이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이 차관이 선택한 주제는 바로 제이 연평해전 승전의 교훈. 제이 연평해전 당시 해군 중위로서 직속상관인 윤영하 소령이 전사하고 포탄 파편에 맞아 양쪽 다리를 다친 상황에서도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를 지휘해 엔엘엘을 사수한 승리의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제이 연평해전에 대한 어, 전투 이야기와 또 그런 전투로 인한 그런 국민들한테 줄 수 있는 승전의 교훈, 요거 한 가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가 이제 국방과 함께 보훈 분야가 매우 중요하다는 말도 제가 메시지를 포함시켜서 그 두 가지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치열했던 교전 상황에서 최후까지 임무 완수를 위해 분투했던 경험을 전달하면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을 기억하고 일상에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호국 문화가 정착될 거라 생각돼서입니다.
윤영하 소령 등 그때 참전 용사들의 군인 정신, 호국 정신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이 좀 함께 공감하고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꼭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웅들이 펼친 긴박한 이야기를 영웅의 입으로 직접 들으니 뭉클한 감동이 파도처럼 일렁입니다.
이희완 보훈부 차관님의 생생한 스토리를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어, 국가 안보와 국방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엔 이수성 전 국무총리가 단상에 오를 예정입니다. 매달 전쟁의 교훈과 안보의 중요성을 알리는 용산특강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전쟁기념사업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